드디어 재령 이씨 석계 이시명 종가입니다.
전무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우, 저희가 몇 번 이렇게 제가
아, 반갑습니다.
네.
뵌 적이 있거든요. 제가 따로 자료로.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석계종가의 조귀분 종부입니다.
여기가 얼마나 된 집이에요, 지금?
예, 저희 집은 예, 한 200년 넘은 집인데
지금 종부님 본가.
와.
수리를 좀 많이 했습니다. 예, 좀 살기 편하게.
아.
아, 그래도 수리를 했다 그래도 200년 전에 지어진 집이네요.
예.
와. 멋있다. 이 나무가 그러면은 200년 전부터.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옥에서의 생활이 고단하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종가이기에 그 모든 어려움을 감내하고 인내합니다. 종택의 규모도 작고 소박합니다.
중부지방에 이제 이렇게 입구자 집, 한글로
아.
아, 미음자.
미음자, 예, 한자로 하면 입구자거든요.
네. 예, 예, 예.
입구자로 이래 지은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미음자형 한옥은 보온 효과도 높고 바람을 막는 데 효과적인데요. 한 가지 유의할 게 있다네요.
입구자 집에 이래 가면요, 이 중앙에 이렇게 나무를 안 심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한자에 입구자 이래 쓰고 안에 나무 목자를 넣으면 곤란한 곤자입니다.
네. 예, 예. 예.
아, 그래서 안
그래서 그구나.
예, 곤란하다.
되는구나.
아,
<laughs> 안
아.
와, 와, 그러면은 여기 처음에 오셨을 때 적응은 잘 하셨어요?
좋다는 뜻이죠. 아, 처음에 여기 와서 안 살았어요.
아, 정말요?
처음에는 부산, 뭐, 대구,
네.
그죠? 경상도 사투리가 약간 섞여 있어요.
예, 그 대도시에서
아,
아, 그러셨구나.
살다가 정착한 게 지금 5년 차예요.
아,
예, 집은 그전부터 있었고, 예.
예, 예, 예.
도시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봉제사접빈객, 하늘이 내린 종부의 소명을 받아들이신 거죠.
이제는 음식 디미방 체험관으로 한번 가봅시다.
예. 음식 디미방 체험관이요?
예.
아,
음식은 알겠는데 디미방이 뭐예요?
아, 디미방은 요즘 우리가 알지자, 한자로 알지자를 지로 쓰고 또 맛있는 지를 지로 쓰는데 옛날에 할머니가 이 책을 쓰실 때는 디로 적었습니다.
응. 네. 아, 그래서 D.
예, 그래서 음식 디미방 하면은 음식의 맛있는 맛을 적은 책이다.
아,
아, 여기에요?
예, 여기입니다.
음식 디미방 체험관이래.
음식 디미방 체험관.
어우, 엄청 크네.
예.
와.
퇴계학의 거두 장흥효의 외동딸은 석계와 혼인해 10남매를 잘 키웠습니다. 학문에도 능했던 정부인 장씨는 146가지의 전통 음식 요리법을 기록했는데요. 바로 한글 최초의 요리서, 이른바 식경으로 불리는 음식 디미방입니다.
Sky Travel.